Down blow, down blow 하잖아요. 다운 블로우가 뭔지 알아요? 타격 각도는 뭐뭐 있을까요? 두 개 있거든요. 내려가거나 올라가거나. 그게 다운 블로우고 이제 어퍼 블로우예요. 자, 근데 우리 때는 이거를 직번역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거를 한글로 풀면 내려치다예요. 어, 어, 그러면 어, 어, 어퍼 블로우는 뭐냐? 올려치다예요. 어, 올려치다예요. 예전 저희 매트를 보면 다 들릴 정도로 찍어쳤어요.
아, 눌러치는 걸 요새.
그렇지. 우리 요새 트렌드는 눌러치는 거고 옛날 사람들 다 찍어치는 거지. 어, 어, 그러니까 그쵸.
아, 아, 그러니까 이제 좀 이해가 된다.
이거는 쓸린 거예요? 찍힌 거예요?
쓸, 쓸린 거 아니에요?
그쵸. 쓸렸죠. 누가 봐도 쓸렸죠. 자, 이거는 이건 찍혔죠.
찍혔죠.
자, 그러면 어택 앵글이 마이너스가 오른쪽 아래 화면 보면은 마이너스가 되면 잘 찍힌 거예요. 플러스 쪽으로 가까우면 올려친 거죠. 자, 그러면 하나는 쓸어 칠게요. 그렇죠. 누가 봐도 쓸리는 소리가 들렸죠. 어택 앵글 몇으로 나왔나요? 사 점 구 나왔죠. 자, 한 번 더 찍을게요. 잘 찍혀 들어갔어요. 봐봐요. 일 점 구 나오죠. 무슨 차이일까요? 손으로 분명 나는 내려쳤는데 어택 앵글이 잘 나오지 않았어요. 이건 뭐냐면 저번에 우리가 아이언 잘 맞는 편 있잖아요. 이게 내려오면서 맞으려면 내가 왼쪽에 있어야 돼.
음.
어, 오른발에 두고 자연스럽게 이렇게 골프공을 치다 보면, 자, 저는 그냥 여기서 팔만 들었다가 내릴게요. 어택 앵글 몇 나온지 봐봐요. 어, 마이너스 오 점 오죠? 이 눌려지는 느낌이 나요. 볼을 치다 보면 이 볼이 여기에 찰싹 하고 붙는 느낌이 나요. 방향이랑 거리를 생각하지 말고 여기서 오른발에 두고 볼을 그대로 내려쳐봐요. 이쁘게 스쳐 들어가면서. 그럼 어택 앵글이 계속 유지되거든요. 그러면 이 연습을 하시면서 볼을 조금씩 당겨와요. 이해돼요? 자, 그러면 이 느낌을 유지하는 거예요. 방금 정도 여기 있는데 오른쪽에 늘리는 느낌이 나려면 좀 내가 이렇게 이동을 해야 되겠죠? 그 느낌을 가지고 똑같이 이동해서 치면은 어택 앵글 비슷하게 나와요. 어, 그러니까 더 깊게 들어가고 싶다. 자, 그러면 여기서 한 번 더 받아서 오른쪽에 놓고 똑같이 낮은 느낌을 똑같이 유지하면서 때려요. 자, 그러면 이제 점점 낮게 볼이 거리가 멀리 가요. 그래서 칠 번 아이언이 그때부터 거리가 멀리 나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게 눌릴 때부터. 그러면 자, 이게 제대로 눌린 느낌이에요. 자, 이게 제대로 눌린 느낌이에요. 어, 캐리가 이렇게 변하는 거야. 그래서 볼은 방금 가운데로 옮겼어요.
위치는 방금 어떻게 두셨?
그러니까 첫 번째는 내가 잘 누를지 모르니까 누르는 느낌에 치고 이 느낌을 유지하는 느낌에 치고, 그러면 이 유지한 느낌을 한 번 더 유지하면서 치면 엄청 낮아지죠. 이걸 다시 끌고 오는 거예요. 이렇게 내려치는 걸 바꿔줘야 돼. 탑핑이 나도 어택 앵글은 마이너스 나올 수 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게 내가 못 내려쳤다고 생각하면서 팔로 때리면 엘보 와요. 조심하셔야 돼요. 자, 여기서 눌린 느낌에 내가 그대로 들었다가 내리면 어택 앵글은 무조건 한 사 도 이상을 나오게 시작, 시작돼 있어요. 그래서 볼을 항상 가운데 두려고 하지 말고 오른발에 있으면 눌려치는 느낌, 왼발에 있으면 올려치는 느낌이 되는 거야. 볼은 이렇게 가지고 노는 거야.
같은 칠 번으로도 늘 같은 자리에 두고.
그렇죠. 어, 그렇죠. 같은 자리에 두고 치는 게 아니라 내가 이게 앞바람이 불고 볼을 좀 강하게 밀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럼 탄도를 확보하기 위해서 오른쪽에 두고 치는 연습을 해보는 거죠. 여러분들이 힌지를 왜 배우냐면, supination을 왜, 왜 배우냐면 탄도를 낮추기 위해서 그래요. 때렸을 때 추진력을 많이 적게 받으면 탄도가 확보가 되지 않고 너무 세게 받으면 탄도가 올라가려고 그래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주로 지금은 탄도를 낮추는 걸 배우고 있을 거예요. 그러려면 탄도를 낮추는 방법은 사실상 막 손목을 막 이렇게 하고 헤드를 닫아 들어오고 그런 게 아니라 간단하게 오른발에 놓고 다운 블로우로 들어오면 헤드가 보면 로프트가 엄청 낮잖아요. 이러면 볼을 꽉 누르면서 때려요. 그러면 이 느낌이 익숙해질 때쯤에 볼을 이쪽에서 똑같은 느낌을 받으려고 해야 돼요. 그러니까 자, 이 느낌이랑 어택 앵글 봐봐요. 오 도 정도 들어간 느낌이랑 여기서 왼쪽에서 비슷하게 놓을 수 있다는 거죠. 그쵸? 어, 어, 그러니까 이거를 이어갈 때부터 칠 번 아이언 봐봐요.
아, 진짜 중요한 얘기다, 이거.
그쵸? 눌려가는 느낌이 나와야 돼. 그러면 반대로 드라이버는 똑같죠?
오퍼블로우.
그렇지. 여기서 왼발 밖에부터 시작하는 거야.
응?
어, 왼발 밖에부터 시작하면서 저걸 맞춰주면서 이게 조금씩 죽여주는 거야. 그래서 이 손목 헤드 끝으로 올리는 게 아니라 이 팔 전체로 눌러주고 그 다음에 팔 전체로 올려주는 거야. 그러니까 즉 내가 뒤에 있냐 앞에 있느냐 차이로 볼 방향과 볼의 강도 조절을 해줘야 되는데, 이게 이제 막상 나가면 잘 안 되니까 연습장에서부터 시작을 해야죠. 그러니까 제가 아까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오른발에 놓고 치는 게 잘못된 게 아니에요. 이게 다운 블로우가 자연스럽게 이렇게 이루어지는데, 음. 근데 우리는 왜 오른발에 안 둬요?
멀리 보내고 싶어.
아니, 너무 많이 나오니까.
아,
너무 눌리니까 이게. 이게 너무 눌리면, 그렇지.
아, 프로들은 왜 안 되냐고? 어.
어, 어, 프로들은 오른발에 안 놓는 이유가 너무 눌려 맞아요. 저같이 피지컬이 좀 작은 애들은 바닥을 때리면 무조건 제가 뒤틀린대요.
네.
어, 그렇기 때문에 바닥을 쓸어치래요. 그래가지고 내가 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냐 <laughs> 라고 했는데, 여기서 체중이 왼쪽에 들어가서 걷어내래요. 어차피 헤드가 무거워서 팔은 펴질 거니까 너는 걷어내래. 그러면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잘 눌리면서 스쳐 들어간 느낌이거든요, 이게.
이런 느낌이에요. 이런 느낌이에요. 볼 엄청 깔끔하게 스쳐 들어가는데 어택 앵글 들어가죠? 캐리로 백칠십일 나와요. 칠 번이. 어, 그래서 제가 칠 번이 원래 백사십밖에 안 나갔던 이유가 너무 눌러서 그래요. 너무 누르니까 백스핀이 너무 많아서 거리 손실을 너무 많이 보는 거죠. 근데 즉 여러분들은 볼은 칠 번을 가운데서 배웠으니까 여기서 다운이 잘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느낌에 치다 보니까 어택 앵글 일 도밖에 안 가니까 캐리가 안 날아가는.
아.
어, 이게 눌리는 느낌이었거든. 이게 빡 누르고 가야 되거든요. 왜 누르고 가야 되냐? 각도 때문에 그래요. 각도가 칠 번 아이언이 대부분 삼십삼 도에서 삼십사 도 정도 되니까 이거를 누르지 못하면 볼 전달이 안 되고 그냥 헤드에 볼이 빠져버려요. 이게 엄청 사실 간단한 이야기인데 여러분들이 가서 칠 번 아이언을 반드시 보내는 연습보다는 볼이 빠져버리면 방향성이 틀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눌려 들어가는 느낌이 나야 이거를 올바르게 밀어낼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는 밀어봤자 볼이 힘을 풀려버리기 때문에 이거는 볼이 반드시 갈 확률이 더 필드에서는 떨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우측발에 두고 그냥 누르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그 대신 이대로 끌고 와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너무 오른쪽에 있어 하면서 뛰어야 돼 이런 느낌이 아니라 오른쪽에 두고 자꾸 누르는 연습을, 그 대신 바닥을 세게 칠 필요는 없어요. 이런 느낌의 볼을 치다 보면 어택 앵글이 자연스럽게 나오면서 볼이 엄청 강하게 들어가거든요. 저게 지금 캐리잖아요. 이제 왜 오른쪽에 잘 안 두냐? 너무 뻑 들어가요. 좀 고수들 얘기로 벅샷이라 플라이 난다고 그러거든요. 이거를 조절하기 위해서 저희는 어택 앵글 사 도, 삼 도 정도 넣는 거를 가장 좋아하기 때문에 여기 있으면 지금 이런 느낌에 들어가니까 너무 과하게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왼발에 두고 터치를 주면 한 사 도. 그쵸? 딱 이게 일정하게 이쁘게 들어가기 때문에 이게 이제 가장 큰 포지션이 아닌가. 그래서 누르는 연습을 막 손목이랑 몸이랑 하지 말고 간단하게 오른발에 놓고 여기서 찍지 말아요. <laughs> 찍지 말고 그대로 스쳐가는 거리를 외운 다음에 볼을 치면은 이게 자동으로 볼이 눌려가는 다운 블로우죠. 채가 내려치는 현상을 바로 만들 수 있으니까 굳이 힘들게 찍어치지 말고 간단하게 오른발에 두면서 이 느낌을 땡겨와야 돼요. 이게 이제 좀 추상적이긴 한데 이 느낌이 여기서 되게끔 내 몸 모양을 똑같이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맞으면 무조건 풀려 맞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수평 타격이 돼버리거든요. 그러면은 연습장에서는 잘 맞을 수 있으나 필드 가면은 이건 잔디에 다 버벅버벅 걸리기 때문에 이 다운과 올려치는 게 자유자재로 되려면 여러 가지 연습이 필요하는데, 사실 다운 블로우가 잘 되면 스코어를 칠십 대 치는데 아무 지장이 없어요.
우리는 다운이 지금 필요하니까 다운이 되면 사실상 볼이 잘 안 흔들려요. 왜냐면 정면 스핀을 엄청 많이 먹기 때문에 이게 방향성이, 자, 한번 보시면, 자, 여기서 반듯하게 놓은 상태에서 그냥 눌려서 때리면 볼이 웬만큼은 스트레이트로 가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잘 그대로 뭐 돌지 말고 내가 이 채를 shallowing이 안 돼서 백이 작아서 그 다음에 손목을 잘 사용을 못해서 비거리가 안 나는 게 아니라 이 볼이 탱탱볼인데 이렇게 꽉 짜부를 시킨 다음에 출발을 시켜야 되는데 여기서 다운이 못 되고 여기서 그냥 미끄러져 나가니까 이게 볼이 탄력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다운이 되는 느낌을 오른발에 두면서 느끼다가 이거를 왼쪽까지 당겨 올 수 있으면 여러분들도 자연스러운 다운 블로우를 연습할 수 있으니까 이걸 핸드 퍼스트를 굳이 체중 이동을 과하게 손목을 막 락을 걸어서 이렇게 하려고 연습을 안 하셔도 충분한 다운 블로우를 만들 수 있으니까 오른발에 두고 한번 연습을 해보시면 자연스러운 다운 블로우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요? 손으로 내려치다 엘보 부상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렇게 하시지 마시고 좀 요거 하면은 좀 바닥에 많이 박혀요. 그러니까 살짝 걷어내는 느낌의 연습을 하셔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